아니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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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었어. 애매해서 웬만하면 안 나갈 텐데요. 이번에 렌트한 바이크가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드라이브 겸 가야 되겠어요. 야마하 거예요. 저번에 혼다 거라. 혼다는 부드럽고 야마하는 주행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야마하고 혼다 바이크 특징이 있는데요. 확실히 야마하는 더 거칠고 어, 이, 타는 재미가 있어요. 전에 타던 바이크하고 비교가 되니까 <laughs> 이 바이크가 전에 건 삼만 킬로 탄 거고 이건 사천 킬로 탄 거라 차이가 많이 나네요. 확실히 당기는 재미가 있어요. 시원하게 달리는 건 좋은데요. 이 도로가 중앙선도 없고 차도 바이크를 추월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되게 위험해요. 이봐, 이봐, 이봐. 미친놈. 어. 프라이드, 어제는 noodle이고요. 오늘은 프라이드 라이스 시켰습니다. 치킨 먹고 싶어서. 먹을만 합니다. 이거는 볶은 거, 프라이드 한 거고요. 비리아니는 삶은 거. 양이 절대 적지 않아요. 이게 하프가 아니면 일 점 오 인분 나와요. 중국집 볶음밥보단 낫네. 제일 무난해요. 저녁엔 면 먹어야겠다. 어, 진짜 양이 많아요. 어, 겨우 다 먹었어요. 그릇 안에가 쏙 펴가지고 많은 거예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 많지 않은데, 많다고 안 하는데, 어, 여기 진짜 많아요. 여기 앞에 바로 해변이 있는 것 같아서 모짐 해변이 있다고 그래서 소화시킬 겸 잠깐 내려갑니다. 만트라 어쨌든 이렇게 아무것도 시골길인데 떨렁 여기. 그리고 러시아 사람, 중아시아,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좀 있나 봐요. 이 갑자기 키릴 문자가 써 있고 러시아 사람들이 보이네. 막 리조트가 막 건물이 막 떨렁떨렁 있고 특이하네. 그리고 여기는 월방 하는 사람들, 장기 투숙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레인보우 레스토랑을 끼고 나가야 되는 거야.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지나간다고 뭐라 안 하네요, 다행히.
Ну, надо посмотреть, что за дискотека будет. А так здесь тихо. Здесь просто
해변으로 가는 길이 이 길밖에 없나? 바이크 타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뭘 안 해서 다행이네. 근데 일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애들 숙제한다. 가족들이 와서 밥 먹어도 되겠는데? 와, 뭐야 이거 다 러시아 사람들. <laughs> 전세냈네. 아, 아, 백사장은 아닌데요. 그래도 걸을만 하겠다. 이 모래사장이. 여기 유독 여-, 러시아 사람들이 많을까? 재밌네. 여기는 장기 아니면은 뭐 가족 단위 대신 현지 사람이 아니라 희한하게 관광객들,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이게 키릴 문자가 있다고 해서 다 러시아 사람은 아니거든요. 뭐 일일이 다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여기는 그런 분위기네요. 해양 스포츠 같은 거 안 합니다, 이 사람들 보니까. 아예 호객을 안 하네, 해양 스포츠는. 가봐야지. 근데 뭐라 안 하니까. 이, 이, 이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쁘거나 안 이쁘거나. 중간이 없어, 중간이. 어쩔 수 없어. 리조트 지나가야 돼. <laughs> 길을 몰라. <laughs> 이게 지금 한 시라 이 정도 더운 건데 아직은 잘 때에는 에어컨도 필요 없, 없더라고요, 저는. 딱 좋아요, 날씨가. 점심도 먹었겠다. 다시 출발합니다. 야, 여기 배스킨라빈스 있어요. 베라가 맞아? 기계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예요. <laughs> 코코넛하고 사탕수수만 전문적으로 하는데요. 기계 그냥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아, 이런 데를 찾아서 처음 먹네요. 삼십, 삼십 루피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 남, 북쪽인데 물가가 더 싸네. 저게 완전 찐인데 오백 원이네요. 여기 카페 가면 바다 보이겠다. 오이.
와, 진짜 묘기를 하네, 묘기를 해. 이거 다 왔습니다. 가까워지니까 가게들이 엄청 많아지네요. 어휴. 바이크 저기다 세워놓고 가야겠네. 와, 여기 와서 해변 앞에 시장길인데 해변을 보러 왔으니까 먼저 해변을 쭉 보고 와야 돼. 지금 바이크를 세우려고 해도 주차장이 없어요. 자리가 없어, 자리가. 어우, 히피 해변이라는 말이 맞네. 느낌이. 어우, 좋다. 여기다 세워놓고 편집하면 되겠네. 좋네, 여기. 이제 차가 들어갑니다. 신기하네. 아예 해변에 올 거면 안까지 들어오면 되네. 여기 다 주차장이네. 신기하다. 여기는 근데 웬 차들이 이렇게 많지? 이 안에가 이 시간에 뭐가 시설이 잘 돼 있나 보네요. 아, 바이크 타고 올걸 여기로. 비싸요. 오십 루피 될 텐데. 뭐가 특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접근성인 것 같아요. 사람만 되게 많네. 주차장이 잘 돼 있어서. 아람볼 비치라고 합니다. 여기도 이름이 좀 있는데 식당이나 먹는 시설은 여기는 잘 돼 있진 않대요. 현지인이 많네. 아니, 세상에 꽉 찼네. 썬베드가 꽉 찼어, 꽉 찼어. 현지인, 현지인. 북쪽인데? 왜 이렇게 현지인이 많지? 와, 이해가 안 되네. 바닷물도 똑같은데? 아닌데 더 더러운데 여기는? 아니, 더 흑빛인데? 어머, 접근성이 좋은가 봐요 여기가. 와본 중에 제일 시끄럽네. 꼭 깨끗하고 넓은 해변 놔두고 이 사람 많은 데서 복닥거리면서 모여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아는 몇 사람은 딱 싫어하게. <laughs> 근데 여기 즐겁게 놉니다. 아주 즐겁게 놉니다. 물속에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엄마야, 애들이 그냥. 자, 구십 퍼센트 현지. 엄마, 옆으로 가야 되나? 그 시장이 좀 독특한 것 같아서, 아, 그 시장 시장길 한번 가고요. 시장 한 바퀴 돌고 선선한 카페가 있으면, 아, 편집 못할 것 같은데, 잘 것 같은데, 아, 씩씩하네. 여기만의 독특한 식당이에요. 다른 나라에서 한번 봤, 봤을 법한 데인데, 어, 가족이었네. 어이구야, 막내가 인형이네, 인형. 막내가 인형이야. 여기 카페를 이따가 한번 와보려고 그러는데 안 더울려나? 밑에까지 한번 쭉 가보고. 아, 아, 이게 식당이구나, 식당. 아, 해변으로 통하는 길이에요. 일로 한번. 아이고, 땅이 너무 안 좋은데?
Я начала переживать, говорю.
심하다. 힘들까? 여기까지 왔네.
Сладкое озеро.
아이, 놀래라. 음, 여기, 여기라고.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네. 지금은 바뀌었나 봐요. 분위기가 다른데 챗지피티가 틀렸어. <laughs> 제가 일단 느끼기로는 이 아람볼 해변은요, 해변보다는 이 뒤편에 있는 호스텔과 여기를 방문하는 많은 어, 관광객, 특히 히피 어, 스타일의 사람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이 모인 사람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으로 숙박을 옮기는 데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인도의 이태원, 그리고 제가 듣기만 했던 히피들을 진짜 많이 보네요. 한꺼번에. 어, 이쪽으로 내가 아까 왔던 것 같은데. 이게 좀 앉아 있어 봤더니 편집하느라고 아, 한 시간 앉아 있었나? 고아를 왜 오는지 알겠어요. 여기 되게 사람들이 다양하고, 제가 이렇게 잠깐 앉아 있는 동안에 막 인형 같은 사람들이 밥 먹고 가고 술 먹고 가고 <laughs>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또 그런 재미가 있네요. 그것도 재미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사람이 사람 보려고 여기로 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서로 서로. 어, 앞에 바이크가 겁나 빨리 가요. 그래봤자 팔십 킬로미터인데 위험한데 이런 데서. 여기 다리를 하나 건넙니다. 이거 할 때. 어, 쟤네 할바도 안 쏠라.
와, 석양을 이렇게 보네? 사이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이십 루피예요, 이십 루피. 진짜 한 모금에 딱 끝나는 건데. 차라리 이거, 이거 빵을 먹어, 빵을. 아유. 먹을만해? 너 초식동물 아니야? 와, 눈이 진짜, 눈망울이 진짜 맑다. 소라 그런지. 아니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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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었어. 전에도 빵집 사장님이 빵 주니까 잘 먹대. 배고, 배고파서 그래? 아유, 아유, 야야. 없어, 다 먹었어. 만져볼까? 어휴, 어휴, 아유, 소머리 처음 만져본다. 와, 소머리 이렇게 만질 수가 있구나. 많이 먹어야 돼? 어휴, 순하게 생겨가지고. 너도 머리 만지면 좋아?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제 발견한 맛집이죠, 저녁 맛집. 아, 근데 오늘은 웬일이야? 사람이 다 많네. 어, 슈퍼가 문을 닫는구나. 사람이 더 많죠, 여기? 여기 맛집 맞습니다. 맛집이에요, 맛집, 맛집. 아, 솔직히 이 식당 메인 음식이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었거든요, 다. 근데 이거 저기 치킨 저기에요. 버터. 이거는 저기 로띠, 로띠. 로띠는 바로 구운 거라 맛있지. 너무 많이 나왔다. 음, 맛있어요. 어땠어? 근데 너무 양이 많은데? 버터 치킨은 좀 비싸요. 이 소스만 이백이십이고 나는 이제 추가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안에 치킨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왠지 크리스마스라 다른 때보다 사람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커플도 좀 많고 밀식하러 나왔지 뭐. 그렇게 많다고?
즉석에서 가는 거야? 해변 나가 노는 분위기 다르겠다. 하고는 분위기 다르네요. 이십오 일을 날 잡고 놀러 왔네. 사람이 훨씬 많네요. 이 길이라니까 이 길? 아, 일로 내려가면 해변이 다 통해요. 아우, 찾았다. 일로 올라가서 오토바이를 또 찾아도 되고. 어제는 한 이십 퍼센트 있었거든요? 오늘은 한 팔십 퍼센트 있네, 팔십 퍼센트. 블루워터가 가성비 짱이에요. <laughs> 여기도 스피커 빵빵하네. 여기도 빈자리 많네. 어제 여기 앉아서 편집했어요. 바다 앞에가. 와, 여기 사람 많다. 코리아?
코리아. 아.
내가 사람이 제일 많네. 네. 여기도 게임 많은 사람 많지.
Welcome to Cafe Antonio.
저쪽 왜 이렇게 조용해? 카페 안토니오가 제일 핫해요. 여기서 부킹해서 안 되고요. 가족끼리 놀아야 돼요. 아, 음악이 달라. 여긴 시버드거든. 그러니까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현대적인 클럽, 그리고 인도 스타일, 인도 현지인 클럽. 아우, 그 입장료 좀 비싼 데 들어가면 다 차려입고 뭐 음악이 좀 다르죠? 싱글로 왔다. 부킹? 부킹이면 돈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이십오 일부터 그냥. 오.
Yes.
How can I inside?
We have cover charges today.
Uh, how much?
You are single.
Yes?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이야, 이거 삼천 내야 돼? 이것도 추다 말아. 아, 이게 국민가요구나. 이거
Y llega hoy, tan de repente, y da sentido a toda mi vida con tu querer.
나빈 이거 좋아하더만. 너무 비싸다.
यहाँ पे गेट पे खड़ी होंगी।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오, 하라쇼. <laughs> 하라쇼.